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앵초가 저희 집에 왔어요. 아주 가까운 곳에 영자시내라고 전문 뉴질랜드 앵초 전문 농장이 있어서요. 어제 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몇 아이 데려왔답니다. 얘는 리우셀레. 지금 보라색으로 아주 꽃송이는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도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. 제가 보라색을 좀 좋아하는 편이죠. 그리고 요 옆에 너는 뭐니? 뉴사라고 꽃송이가 크네요. 가끔 보면 핑크색 계통이 많은데 뭐 이름을 보지 않으면 얘가 걔인지 걔가 얘인지. 이렇게 이파리도 튼튼하고 얘는 생각보다 잎이 아주 작으면서도 예쁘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또 여기 또 이렇게 앙증맞으네. 얘 이름이 DS 제오스라고 꽃도 아주 소담스러우면서도 잎도 튼튼하고 외로 저는 또 이런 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이렇게 크지 않으면서도 자기 이렇게 감각 있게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제오스 너 이쁘다. 그리고 DS512. 아, 얘는 아까만 해도 꽃이 세 송이였었는데 떨어졌어요. <laughs> 근데 아주 진 핑크라 그럴까? 그러면서도 꽃도 작으면서도 예쁘네요. 얘 이름은 DS512. 그리고 앙코르 누아루. 얘는 앙코르 루아루. 화면이 흔들리네. 앙코르 루아루. 얘는 이 보라색이라고 하고 아주 뭐 찐물한데 이 꽃술이 좀 진짜 좀 얘는 막 시들었나 했더니 아니더라고요. 그런데 그런 대로 또 가까이서 이 화면상 말고로 진짜로 보면 아, 예뻐요. 응? 색다름도 있고 이렇게 잎도 튼튼하게 왔어요. 그리고 제가 엔젤 키스. 얘는 아주 뭐 시원시원하고 이렇게 꽃잎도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시원시원하게 너무 이쁘게 생겨가지고 엔젤 키스, DS 엔젤 키스. 그리고 요 아이. 요 아이는 글로리아. 우리 집에 야생화들 중에 이렇게 깽깽이라고 요 색깔을 띠고 아마 봄에 제일 먼저 꽃을 보여주는 애가 있는데 걔네 색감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얘를 두 포트를 가져왔어요. 같이 한번 심어줄까 하고요. 얘는 글로리아 꽃도 많이 피워준다니까 기대를 해봐야죠.
그래서 저희 집에 지금 온 애들 이렇게 예쁘게 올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